안녕하세요, 빌라박사입니다. 오늘은 입주금 단돈 1,000만원 내집 마련 가능한 포천 선단동 빌라 소개할게요. 넓은 평수고요. 3억 안되는 가격으로 여유공간 많은 최고급 빌라입니다. 선단 IC가 가까워 서울 다니기 편리하고요. 주변 생활권이 너무 좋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은 우측 상단으로 연락주세요. 입구 들어가면서 설명드려볼게요. 여기 신발장이 있는데 수납 공간이 상당히 여유 있고 일반 전실보다 넓이가 넓어서 공간이 상당히 여유 있어요. 중문은 자동문으로 돼 있고 이 공간을 지나면 바로 거실이 나옵니다. 거실은 바닥재가 헤링본 시공이 돼 있고요. 인테리어가 전체적으로 아늑하고 밝은 느낌을 주고 있어요. 거실창 앞에는 막힘이 없고요. 소파 자리 4인용 이상 가능합니다. 천장에 샹들리에 세팅되어 있고 전체 LED 등으로 되어 있어서 밝으면서도 전기세까지 절약할 수 있습니다. 거실 주방이 연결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요. 주방을 살펴보게 되면은 냉장고 자리부터 식탁 자리까지 자리 구성 세팅이 너무 잘 돼 있어요. 곳곳에 수납 공간도 정말 많고요. 주방창도 시원하게 잘 뚫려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이 있는데 이렇게 영상처럼 세탁기를 배치해도 크게 부족하지 않은 느낌입니다. 작은 방 크기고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설치되어 있어요. 방 크기들이 상당히 큰 편이에요. 성인들이 사용해도 전혀 부족함 없는 방 크기들이에요. 이게 안방이 아닌데도 이 정도 사이즈 나오는 거는 정말 훌륭한 것 같아요. 여기는 메인 욕실이고요. 메인 욕실도 전혀 부족함 없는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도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모든 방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방 크기들 모두 좋아서 만족도 높은 집입니다. 안방 같은 경우는 침대만 배치해서 쓰시면 되고요. 이렇게 드레스룸, 화장대 공간 모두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부부욕실까지 있는데 부부욕실은 넓게는 만들지 않아서 그 부분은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여기까지 포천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 소개드렸습니다. 3개동 단지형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대지 지분이 넓어서 앞에 단지 주차 공간이 상당히 넓은 집이에요. 서울 이동하시기도 편하고 실입주금 적으신 분들도 걱정 없이 내 집 마련 가능한 곳입니다. 입주금 단돈 1,000만 원이면 충분히 내 집 마련할 수 있고요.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 또는 대출 문의는 우측 상단 번호로 연락 부탁드릴게요.